여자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민 경험이 있을 것 같은 Y존. 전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질염으로 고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렵거나 따가움, 냄새에 분비물로 고생한 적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일 소중하게 관리해줘야 하는 Y존. 사실 피부보다 더 꼼꼼하게 알아보고 쓰게 되는 Y존 제품. 전 이번에 여궁 Y존 타이트닝 에센스를 써봤는데 사용 2주 만에요. Y존 탄력과 보습 효과를 본 것 같아서 여러분께 좋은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저 같은 고민인 분들도 추천하지만 출산 후 걱정되는 Y존 탄력, 질건조증으로 성교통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추천해드려요. 차원이 다른 특허 원료로 업그레이드된 여궁. 장희진도 추천하는 타이트닝 에센스 여궁. 제가 직접 써보고 Y존이 더 탄력있고 더 촉촉하게 달라진 것 같아서 솔직하게 추천하는 여궁. Y존 관리 이제 여궁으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Y존은 피부보다 빨리 늙어버리는 것 같아요. 여궁은 단순한 여성 청결제가 아니라 세포 재생 성분으로요. Y존의 피부 시간을 되돌리게 도와주는 여궁이에요. 여궁은 Y존 탄력, 보습, 피부 재생, 항노화, 항염을 한 번에 Y존의 모든 고민은 여궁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촉촉한 보습과 탄력, Y존의 청결과 면역력을 동시에 간편하고 특별하게 관리 가능한 것 같아요. 여궁은 피부 탄력, 보습, 재생, 진정, 청결을 한 번에 관리하게 도와주는 신개념 Y존 타이트닝 에센스예요. 주 2회 사용으로 Y존이 달라지게 도와줘요. 사용할수록 젊어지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Y존에 사용하는 거니까 성분 엄청 중요하죠. 여궁은 안티에이징을 포함한 특허 출원 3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항노화용 조성물, 노화를 방지하고 억제하는 항노화 원료, 상처 치유 및 조직 재생을 위한 항염 화장료 조성물, 뉴로펩타이드, 여성청결제 조성물, 여성의 소중한 Y존 관리를 위해 여성에게 좋은 7가지 자연유래 원료로 특허 출원을 하였어요. 여궁에는 세포성장 촉진, 재생을 도와주는 5가지 성장인자가 함유되어 있어요. Y존 최적의 약산성, pH 4.5에서 5.0 밸런스 유지로 여성 Y존 건강에 도움을 줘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하고 칸디다균 황색 포도상구균 테스트 완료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센스 있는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늙어가는 여성의 Y존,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여궁으로 소중하게 지켜주세요.
여성의 Y존은 씻는 것이 아니라 최적의 밸런스를 맞춰줘야 해요. 그래서 Y존 최적의 밸런스, 여궁으로 관리하시고 자신감을 찾아보세요. 장희진도 추천하는 타이트닝 에센스 여궁 추천 추천!